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브롤패스, 브롤스타즈 브롤패스 시즌 구 브롤리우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우선은 여러분들 보석을 받고 브롤패스를 산 다음에 롤러부터 일단 얼른 받아볼게요. 지금 브롤패스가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왜 안 받아지지? 자, 바로 구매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상자깡하고, 상자깡도 하고, 피피 받고, 뭐, 롤라도 하고 그래야겠죠? 어, 뭐야. 한번 우선 여러분들 롤라부터 얻고 피피 채워볼게요, 얼른. 으아, 드디어 이때 나도. 그러면은 롤라 피피, 피피를 일단 애쉬가 지금 아직 좀 렙이 낮거든요, 이게. 이게 롤, 일단 롤라부터 만렙을 일단 찍어보도록 노력할게요. 아, 또 이번에 그 십일 렙하고 그런 거 또 생겨가지고 이번에 또 피피를 다시 처음부터 채워야 되네요. 게다가 기어 토큰인지 기어 스크랩인지 뭔지 하는 게 떠가지고 또 확률이 더 낮아져가지고 이제 없는 브롤러가 그 메그 하나 빼고 이제 다 있네요. 바로 롤라. 오늘 제발 메그 뽑게 해주세요. 아, 내가 좀 기대해봤는데 역시 뭐 또 이번에 기어 스크랩인지 뭔지 하는 것 때문에 또 안 주는구나. 이번엔 애쉬 거 받을게요.
오! 칼 스타파워 보호 피로엣이 나왔네요. 아, 근데 스타파워는 별로 딱히 안 좋아하는데. 애쉬. 어, 뭐야. 메가, 제발! 오! 나만의 팀 육! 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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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메그 나오게 해주세요! 루스타파워 저체온증이었네요. 상자깡 할 때 기대를 하면은 잘 안 나오는 거구나. 제발! 아, 아니야. 이게 십 렙인 게 아직 없어가지고 그나마 확률이 좀. 그래서 제발 메그라도 좀 줘라. 나 이제 브롤러 메그만 얻으면 돼. 여러분들은 근데 어떤 브롤러가 제일 뽑고 싶으신가요? 댓글에도 한번 남겨주세요. 이제부터 피피는 애쉬랑 롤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해야지. 제발! 응, 아니야. 오, 렉이다, 렉이다. 뭐, 뭐 뜨는 건가, 혹시? 에? 갑자기 렉, 렉이 걸렸네요. 이, 이거 대형 하나 없어지면은 슈퍼셀이 진짜 너무한 거겠죠? 아이, 뭐야. 어, 그나마 슈퍼셀 이인성이라도 있는지 대형 상자는 안 깐 걸로 쳐줬네요.
제발 메그, 메그, 메그. 난 메그를 원합니다. 메그를. 아까 애쉬 줬으면 이번엔 롤라. 메가다. 오! 치! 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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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오! 메그, 메그, 메그! 우와! 메그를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나 금손이었. 와, 모티스 스타파워에 메그까지. 우와. 우와, 메그. 와, 너무 놀랐습니다. 메그를 뽑다니. 오, 메그, 메그, 메그 피피. 메그야, 많이 먹고. 어디 갔지? 쑥쑥 커라. 오! 또 뭐가 뜨는데요? 어, 불스타 파워 버서커입니다. 어, 스타파워하고 그거 메그 줬으니까 이제 뭐 하나 더 뭐 나오면은 그, 그거면은 진짜 운이 좋은 거겠죠? 아, 누구 주지? 아, 메그 줘야겠다. 여러분들 이제 뭐 하나 더 스타파워라든가 가젯이라든가 뭐 하나 나오면 한 개만이라도 더 나온다면은 그때는 진짜 운 되게 좋은 거겠죠? 일부러 메가 한 개 아껴뒀지. 안 나왔네. 일부러 대형부터 까는 거야. 이제 그거 피피를 받아야겠다는 척하면서 메가 상자를 까버리.
포켓몬 카드 깔 때 썼던 방법으로 메가를 깠는데 안 나왔습니다. 어디, 아, 메그. 어, 어, 메가에서도 안 나왔네요. 무언가, 뭐 하나 더 나오면은 진짜 그때는 난 금손이니라. 어, 요즘 따라 확실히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포켓몬 카드를 깠을 때 파칠권 브이맥스 뽑고, 오늘 브롤에서 메그 뽑고, 다음번에 시즌 텐 깔 때는 뭐 안 나오고 뭐 그러진 않겠죠? 아, 제발 하나만 뭐 뽑게 해주세요. 이때는 피피 한 개 정도는 내가 받고 싶은 거 받아야지. 그나마 이전에 십 렙이 없었을 때 상자깡은 진짜 재미가 없었는데 그나마 피피라도 나와서 좀 그나마 괜찮네요. 애쉬 너무 안 받았다. 뭐 하나만 더 주세요. 가젯이라던가. 오! 아, 미스터 피 스타파워 취급주의네요.
마지막 메가! 아, 꽝으로 끝났습니다. 흑흑. 반항을 올라 얻어보겠습니다.
Look at the eyes, Chico. They never lie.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지? 음, 이번엔 누구 받을지? 브룰, 브룰, 그래. 와. 그러면 한번 레온 바꿔 십 렙 찍겠습니다, 오늘. 가자! 제발, 레온 피피! 레온, 레온, 응, 아니네. 레온, 레온! 레온 피피 주세요. 레온 피피, 레온, 레온으로. 레온 피피를 주세요. 레온! 아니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스타파워하고 불스타파워, 미스터피 스타파워, 루 스타파워,
I guess you plateaued.
칼 스타파워, 모티스 스타파워 이런 거 없고 메그랑 롤라가 있죠.
Double trouble. Robot mode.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볼게요. 애쉬부터. 아, 칠렙. 가젯은 깼네요.
Trust the process. Yeah! Hey, wait for me! No one outshines the diva. Double trouble.
Double trouble.
얘도 칠 렙까지 깼네요. 브롤은 현재 다 모아놨고, 다음번에 시즌 텐에서는 어떤 브롤러하고 어떤 스킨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도 금손, 금손의 힘이 발휘돼서 꼭 새로운 캐릭터하고 스타파워랑 가젯 뽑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좋은 댓글 많이 눌-, 올려주세요.